온타리오주 오타와에서 지난 이일 특별한 아이스하키 경기가 열렸습니다. 한국을 포함해 이십여 개국의 무관들이 참여한 국제무관단 하키팀과 캐나다의 육해공군 고위장성들로 구성된 장군단 하키팀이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는 대학 시절 아이스하키 선수였던 데이빗 존스턴 연방총독이 심판으로 참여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또 조대식 주 캐나다 한국 대사가 응원차 경기장을 찾아 존스턴 총독을 만나 양국 관계 증진에 감사를 전하고 이천십오 년 임진강 하키 경기 재연 행사 기념퍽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센터 공격수로 활약한 최창민 대령은 아이스하키를 통해 캐나다인과 가까워질 수 있었다며 내년에는 규모를 키워 의미 있는 행사로 발전시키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오타와에서는 매년 한국전을 회상하는 임진강 하키 경기 재연 행사가 열리며 군사 외교 차원의 무관단과 장군단의 아이스하키 경기가 열리고 있습니다.